이번에는 시경 소남편에 있는 표유매란 작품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봄이 다감을 아쉬워하는 결혼 적령기에 있는 여자가 혼기가 다 지나가는데 자신을 찾아주는 남자가 없음을 떨어지는 매실에 비유한 익살스러우면서도 안타까운 시입니다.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표유매여 기실치레로다. 구화서사는 태기기레로다. 떨어지는 매실이여 그 열매가 일곱이로다. 나를 원하는 많은 남자들이여 좋은 날에 오세요. 표유매여 기실삼해로다. 구화서사는 태기금해인저. 떨어지는 매실이여 그 열매가 셋이로다. 나를 원하는 많은 남자들이여 지금 와주세요. 표유매여 경광기지로다. 구화서사는 태기의지인저. 떨어지는 매실이여 경광에 주워 담았네. 나를 원하는 많은 남자들이여 약속이라도 해주세요. 말이라도 해주세요. 세 번째 연 중 첫 번째 연입니다. 표유매여 떨어지는 매실이여 기실 그 열매가 7개가 남았도다. 구아 나를 구하는 나를 원하는 서사 많은 남자들이여 기길 기길 그 좋은 날에 그 길이를 선택하여 태 나에게 오소서. 얼마나 많은 매실이 달려 있었는지 모르지만 매실이 속절없이 떨어져 7개만 남았습니다. 추운 겨울에 많은 사람들은 따뜻한 봄이 오길 손꼽아 기다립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봄 소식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봄의 전령사가 매화꽃이지요. 매화는 눈 속에서도 피어납니다. 봄은 희망의 계절이지요. 결혼 적령기인 아가씨에게는 더 말할 필요가 없겠지요. 올봄엔 반드시 멋진 님을 만날 거야. 그런데 봄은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매화꽃에서 열매가 맺어 싱싱한 매실이 되었다가 노랗게 익어 뚝뚝 떨어집니다. 매실이 익는 계절에 시작되는 장마를 매우라고 합니다. 장마는 봄이 끝나고 여름이 시작됨을 알리는 신호랄까요?
봄은 꽃의 계절이고 여름은 열매가 열린다는 말에서 열리다의 명사형입니다. 결과물이 있어야 하는 계절인데 매실이 뚝뚝 떨어지는 초여름이 왔는데도 아가씨에게는 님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래도 매실이 아직 7개나 남았습니다. 아직 많은 남자들이 나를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존심도 남았고요. 많은 남자들이여, 이왕 나를 찾아올 거라면 좋은 날을 택해서 오세요. 이제 두 번째 연입니다. 표유매여 기실삼해로다. 떨어지는 매실이여 기실 그 열매가 삼해로다. 세 개가 남았구나. 구아 나를 구하는 나를 좋아하는 서사 많은 남자들이여. 기금 그 지금 좋은 날 가릴 필요 없습니다. 지금 태 이르러 주세요. 지금 나를 찾아주세요. 이제 매실이 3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직 꿈이 있습니다. 그러나 좀 급합니다. 나를 좋아하는 많은 남자들이여, 좋은 날 가릴 필요 없습니다. 지금 와주세요. 마지막 연입니다. 표유매여 경광기지로다. 떨어지는 매실이여 경광, 경광에 주워 담았네. 기울어진 광주리에 모두 주워 담았네. 구아, 나를 구하는, 나를 좋아하는 서사 많은 남자들은 기위, 그 말이라도 태, 이르게 해주세요. 그 말이라도 해주셔요. 이제 매실은 다 떨어졌고 광주리에 모두 담았습니다. 봄이 끝났습니다. 그렇지만 분명 나를 좋아하는 많은 남자들이 있을 겁니다. 나를 좋아하는 많은 남자들이여, 좋아한다는 말이라도 해주세요. 나에게 말이라도 걸어주세요. 추운 겨울에 모든 생명들은 따뜻한 봄을 꿈꾸고 봄의 새싹은 화사한 꽃을 피울 꿈을 꾸지요. 그런데 드디어 화사한 꽃이 핀 5월의 어느 날, 꽃은 한순간에 속절없이 자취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렇다고 아름다운 꿈을 꾸었던 기억마저 사라지는 것은 아니겠지요.
한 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표유매여 기실칠해로다. 구화서사는 태기기래로다. 떨어지는 매실이여 그 열매가 일곱이로다. 나를 원하는 많은 남자들이여 좋은 날에 오세요. 표유매여 기실삼해로다. 구화서사는 태기금해인저. 떨어지는 매실이여 그 열매가 셋이로다. 나를 원하는 많은 남자들이여 지금 와주세요. 표유매여 경광기지로다. 구화서사는 태기위지인저. 떨어지는 매실이여 경광에 주어 담았네. 나를 원하는 많은 남자들이여 약속이라도 해주세요.